아직도 대낙을 구백 원에 받아? 이제는 칠백 원이야. 추가금 없이 무조건 칠백 원. 검색창에 심플 대낙을 검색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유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 영상에서 아마 맞박형이 띄워준 카드로 이제 본캐, 새로운 본캐를 맞췄다라고 뜰 텐데, 마지막 퍼즐 가장 중요한 스트라이커를 하나 영입을 했습니다. 토레스의 짝꿍이 될 남자를 제가 영입을 했고, 아직 백 퍼센트 완성은 아닙니다. 일단 스트라이커 누구 영입했냐? 리버풀의 심장이죠. 킹케니, 케니 달글리시 씨유 금카로 영입을 했습니다. 일단 양발의 속가 백사십팔, 백사십칠, 골결 슈파워 중거리 위치는 슛 부분 다 일단 노란 맛, 그리고 이제 커브 백사십삼, 드리블 백사십삼, 볼컨 백사십, 뭐 이렇게 다 백사십칠이라 체감도 굉장히 좋고 헤더도 백사십일입니다. 몸싸움도 백삼십일이면 굉장히 준수하고 침착성 백사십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트라이커가 갖춰야 할 예감, 아웃사이드, 강뚝 다 갖췄다는 거. 이렇게 킹케니 영입했고, 아직 리트마넨 자리가 채워지지 않았는데 지금 고민인 게, 원래 제 스쿼드 완성본이 이거였거든요. 소보슬라이를 간 다음에, 근데 다들 소보슬라이가 안 좋다는 평이 좀 많아서 지금 고민 중인 게, 원래는 소보슬라이보다 맥매너먼을 더 쓰고 싶었거든요. 맥매너먼을 쓰려면 씨유로 간 다음에 여기를 조고메스로 간 다음에 여기 저니맨, 이렇게 하면 이백칠십이나 이게 돈이 좀 더 들어요. 왜냐? 조고메스가 사십일 조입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두 개 중에 놓고 보면은 어느 게 더 나음? 솔직히 이렇게 씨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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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유 이렇게 하면 멋있긴 한데 굳이다. 지금 조금해서 얼마야? 사십일 조면 솔직히 나 스트라이커 하나 더 쓰는 거야. 이거 사십오 조네 심지어. 네, 그래가지고 소보슬라이를 그냥 살까 고민 중이에요. 왜냐면 답이 안 나와. 어쨌든 오늘은 달글리시 출정식이니까 한번 달글리시 출정식 한번 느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즐겨하고 있는 게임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여전히 잘 즐기고 있습니다. 게임을 로그인할 때마다 정말 놀라운 게 이 그래픽이 엄청나게 좋거든요. 그리고 이 게임은 피씨와 모바일 전부 다 호환이 가능한 게임이기 때문에 또 좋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에 또 빠진 그런 챔피언이 있습니다. 바로 샤먼. 엄청난 기능이 있는데 그건 이따 게임을 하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 팀에 한 명 죽었을 때 맨 오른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저희 팀의 죽은 캐릭터의 유령을 누르면 저희 팀 한 명이 살아나거든요. 이러면서 게임을 이겨주면 됩니다. 게임을 여러 번 하면서 느끼는 점이 이 손오공, 이 MONKEYKING 정말 좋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게임 다운받으신 이후에 프로모션 코드 몽키킹을 사용하시면 이 손오공 캐릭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월 칠일까지 사용하실 수 있고 계정을 생성하고 이십사 시간 이내에 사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인게임 내에서 칠십이 시간 내에 받으셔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뿐만이 아니고 이제 게임을 생성 후에 타고아라는 영웅을 획득할 수가 있고 십오 레벨을 찍게 되면 그리즐드 야를이라는 영웅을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링크나 화면에 보이시는 큐알로만 게임을 다운로드 받으셔야 위에 혜택을 즐길 수 있으니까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게임을 혼자 하는 것도 좋지만 유튜브 김유민 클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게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게임을 하시다가 지금 안 하시는 분들 혹은 게임을 삭제하셨던 분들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 준비해 드렸는데요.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은 타고아라는 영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타고 게임을 설치하신 후에 유튜브 김유민 클랜에 같이 들어오셔서 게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왔다 킹케니. 와!
와, 까비 이걸 못 넣어? 아니, 개빠르긴 하다 근데. 오케이. 킹캐니. 어우, 씨, 슛이 왜 이러지? 이건 약간 엔지? 모름. 킹캐니. 와, 야, 아무리 타겟맨 있다 해도 여기서 좀 멀었는데 이거? 거리가? 이걸 넣어주네? 역시 헤더 백사십일. 퍼터 쳤으면 끝났다. 반속 좀만 빠르셨으면. 오케이. 와, 체감이. 와, <laughs> 아니, 얘 체감이 개부드럽다니까 얘? 아니, 미쳤는데 방금은? 드래그백 한번 치고 그 중간에 제트드리블 사삭했는데 다 뚫려버리네? 그냥 차. 오케이. 달글리시가 한 건 했죠. 어시스트. 음, 어시스트 좋습니다. 둔탁한데 달글은 부드러운데? 달글리시. 와, 이거 어려운 각이었는데. 짝발들만 쓰다가 오랜만에 양발 스트라이커 써보는데 공격 루트가 많아지긴 한다. 뭐. 와, 근데 진짜 아니 돌았다 얘는. 와, 아니 뭐야? 이것도 들어가 버리네? 일단 체감이 그냥 내가 딱 좋아하는 제비 유형이야. 제비 펠레 딱 이런 유형. 원래 그 전에 내 플레이가 원래 이랬거든요. 제 플레이가 이렇게 드리블 치면서 야금야금 들어가고. 되나? 와, 아니 헤더도 잘 돼. 얘가 키는 작아도 헤더가 백사십일이거든요. 강속도 있고 헤더 들어가는 움직임이랑 그 오픈 찬스 만들어가는 움직임, 그래서 헤더 임팩트까지. 와씨. 예. 달글리시 봐버려. 와, 일단 한 번 버틴 것도 버틴 건데, 와, 이거 여기서 들어가네. 야, 이거 각 없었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와, 근데 얘는 그냥 혼자 다 해, 공격진에서. 와, 안 들려? 헤이언님 뭐 있는 것 같은데? 와, 와, 지렸다 이거. 야, 원래 이거 여기서 보통 다 크로스 올리거든요? 야, 한번 믿고 차봤는데 이게 들어가 버리네? 한 번에 다섯 골이야. 자비쳐? 아, 너무 비싼가? 큐슈? 발글 왔어요. 와! 와! 야, 이거 나 씨디도 안 눌렀는데 이거? <laughs> 이걸 헤딩이 아니고 그냥 발로 까던. 와, 아니 뭐. 예. 야, 킹캐니 미쳤다. 방금은 돌았는데요, 저? 조퍼그로 신고하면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버그를 이용한 적 없습니다.
달글리시. 와, 와, 아니 이게 이 슛이 원래 잘 들어가는 것도 맞는데 말이 더 필요가 없네 이거. 이게 이게 와, 아니 이 퍼터에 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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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보다 더 좋은 선수는 없다. 이것도 막았는데 또 들어가 버리네. 키컨 땡겼는데? 그 전에 퍼터 속도 그리고 그 마르세유 룰렛 체감, 그냥 삼박자가 말이 안 되는데? 야, 달글리시 기가 막혔다. 마지막 드래블 연속 두 번. 이게 킹캐니야. 달글리시 이거지, 킹캐니. 와, 근데 중거리가, 아니 확실히 양발이 이게 좋아. 맞지? 와, 토레스. 아, 투톱이 미쳤다. 이러니까 이제 스쿼드의 완성이지. 달글리시가 들어오니까 이제 그에 맞게 토레스도 좀 좋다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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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킹캐니다, 킹캐니. 주고. 와, 상대 역동작 바로 걸리죠? 니어 키컨에도 못 막지. 와, 진짜 얘 미쳤다. 그냥 내가 근래 써본 침투형 공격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사이렌 캔슬하는 거 보면은 약간 예사롭지 않은데 실력이? 이 형님 좀 친다. 집중해야겠다. 달글리시. 와, 그냥 중거리는 다 들어간다. 양발로 차도 그냥. 어. 와, 킹캐니 뭐야? 야, 이거 큰 기대 안 했는데 이거. 아, 크로스 왜 이렇게 뒤로 가? 하고 하려 했는데 이걸 넣어주는데? 달글리시. 와, 아니 야, 저 자세로 헤딩하는데 꽂히는데요? 뭐야 이거, 물리학을 무시하고 헤딩을 해버리는데? 아이고 달글리시.
나이스. 오케이. 와, 저런 구린 폼으로도 넣어준다 우리 달글리시 형은. 삼십사 점? 근데 일 등 맞나 이거? 야, 야, 진짜 일 등이네. 진짜 일 등 결정판이었구나. 저희 팀의 투톱을 완성시켰는데 써보면서 느낀 점은 이 키에 체감 좋고 강뚝 예감 아웃사이드 달렸고 헤더가 좋아서 약간 그나마 비슷한 유형이라고 하면 약간 진짜 펠레 쓰는 느낌이었어. 체감 좋지 뭐 헤더 좋지 슛 좋지 그래가지고 리버풀의 펠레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아직은 리트마넨, 예, 리트마넨이 있기 때문에 소보슬라이든 누구를 채워서 한 백 퍼센트 오랜만에 이제 완성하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